네, 오래전 이날 첫 번째 시간입니다. 방송이 있는 주간의 서대문의 역사, 그러니까 3월 3일부터 3월 9일까지의 역사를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개교 소식을 예, 이게 사실은 하루가 아니고 여러 날에 걸쳐서 여러 학교가 또 이번 주에 개교했는데 묶어서 소개해 드릴게요.
<laughs> 개교, 개교. 근데 네. 네네. 네.
1972년 3월 3일에 연희중학교가 개교를 했고, 1974년 3월 6일에 홍은초등학교, 그래서 두 개를 묶어서 알려드려야 될 것 같고요.
연희중학교, 홍은초등학교.
참고로 이제 3월이다 보니 실제로 학교가 개교한 그 날짜들이 많아요.
네.
실제로 이날부터 이제 2주간부터 학교, 그러니까 입학식하고 업무가 시작된 그런 학교, 지난주에도 몇 학교 소개시켜 드렸는데,
그쵸. 네. 다니 와라 나와라. 네. 네. 3월 2일 날, 1일, 2일 날 개교했죠. 네.
많긴 많은데 이제 그래서 실제로 그날을 개교일로 하고 있는지 아니면 다른 날을 기념일로 하고 있는지 요거를 이제 알아봐야 되거든요.
1일 날이었구나. 예.
그래서 제가 전화도 드린다고는 하지만 <laughs> 전화를 드리기 전에 제가 샅샅이 찾아봅니다.
네. 홈페이지 있으니까.
학사 일정이라던가 가정통신문이라던가 이런데 이제 그런 게 나와 있는 게 있으면 제가 그걸로 이제 이해를 하는데, 그런 거가 접근이 잘 안 되거나, 그러니까 로그인을 해야 된다거나, 그러니까 학생 학부형만 된다거나 이런 경우 이제 도저히 이전 작년, 재작년 거 통신문 이런 걸 봐도 확인할 수가 없는 경우에 제가 전화를 드리거든요.
네. 네. 네, 그쵸, 맞아요. 네, 맞아요. 예.
<laughs> 그래서 연희중학교도 전화를 제가 드렸던 것 같은데, <laughs> 예, 이날도
서울삼에서 어제였어요? 네.
네, 따로 여기도 이제 기념식이나 이런 거를 하지 않는 것 같고요.
하진 않는다?
예, 쉬지도 않는 것 같고, 홍은초등학교는 이제 3월 6일 날 한다고 또, 이것 제가 연락해서 확인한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한답니까, 여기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예, 쉬는지까지 제가 물어보진 않아요. 예.
<laughs> 아니, 6일날 뭔가 행사는 한다?
<laughs>
기념일로 하긴 한다?
예, 기념일로 아무튼 3월 6일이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렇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확실히 세월이 많이 변했다는 거는 다시 한번 항상 이거 소개할 때마다 느낍니다. 뭐냐면은, 옛날에는 약간 개교기념일이 뭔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쭉 학교 다니는 뭐 중에 약간 낙, 뭐 오아시스 같은 느낌이었는데, 예.
정말 기념일이죠. 정말 공휴일 이런 거 아닌데 쉴 수 있는 날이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막 그런 거 있었잖아요.
예.
막 이런 날 이렇게 밖에 나가서 영화 보기도 하고, 물론 그러다 잡히고.
놀이공원 가면은 사람이 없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평일이었으니까 사람이 없어가지고 너무 좋고, 예, 너무 좋고 막 놀러 나가면은 막 심지어 근데 어떤 애들은 뭐 잡히기도 하고, 너 왜 돌아다니냐 지금 너 학생인 것 같은데 이러면 이제
예, 우리 학교만 쉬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놀러 가기 좋은 때가 이런 개교기념일 때랑 시험 기간.
핑계거리가 이제 네, 그렇죠. 빨리 끝나니까 시험이.
<laughs> 네.
그런데 확실히 아, 세월이 변했다라는 걸 느끼면서 개교기념일을 안 하는 학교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재량유업일이라는 제도가 생기면서 이제 그날 여러 그런 재량유업일 중에 하나로 묶이는 경우도 많은 것 같고.
그러니까. 아니면 뭐 이렇게 가족들을 하고 뭐 이렇게 무슨 무슨 수업이라고 방과 무슨 교육이라고 하죠? 뭐 그런 거에서 그냥 가족들하고 쉬기도 쉬는 걸 또 봐주기도 하고, 예, 뭐 그런 거, 체험학습, 예.
네, 네. 예, 예, 예. 체험학습. 예. 그거는 이제 학생 개개인이 개별적으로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예, 뭐 그런 것까지 포함해가지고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딱히 저 때처럼 뭐 우리 때처럼 막 엄청 쉬는 날이 되게 오아시스 같고 이러지는 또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네. 이날을 꼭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왜 요즘 친구들은 이렇게 공부를 더 많이 한다는 느낌일까요?
공부를 더 많이 하죠, 요즘 친구들이.
<laughs> 그러니까요.
예.
분명히 쉬는 날은 우리가 더 적었던 것 같은데.
학원도 많이 다니고.
<laughs> 근데 지금 친구들이 훨씬 공부를 많이.
네. 아, 그렇군요. 예. 아, 쉬는 날이 많아서 평소에 많이 하는 걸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아, 예. 하여간 그렇습니다. 예, 하여간 뭐 기념일이 적어서 슬픈 우리 후배들을 생각하면서 예, <laughs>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3월 3일, 72년도 3월 3일, 그리고 74년도 3월 6일, 3월 3일에는 연희중학교가, 3월 6일에는 홍은초등학교가 개교를 했다.